그래서 13번 연습문제 13번을 보면 대소비교는 지수꼴로 바꿔야, 결국 이제 지수꼴로 바꿔야 비교가 편해요. 그러면 A는 3의 2분의 1승이야. 그러면 마찬가지 3은 세제곱근이니까 3의 3분의 1승, 2는 제곱근, 세제곱근, 그럼 6분의 1승이죠. 6분의 1승. 마찬가지 2는 헷갈리면 조심해야 돼 이거.
2분의 1승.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2의 3승의 루트 3 아닌가요? 이러면 안 돼요. 잘 쓸 때도 잘 써야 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어차피 어저께 수학 기호를 편집하는 도구가 있다는 식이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거 2 곱하기 세제곱근 3이야. 만약에 2의 3승이었으면 미세하게 좀 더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얘는 2는 2분의 1승, 3은 세제곱근 제곱근이니까 6분의 1승이겠지 이렇게. 그러면 다음처럼 이렇게 지수 모양을 바꿔놓은 다음에 우리가 대수 비교는 두 가지라고 했잖아. 지수를 일치시키든가 밑을 일치시키든가. 가장 자주 나오는 건 지수 일치이기 때문에, 그러면 2분의 1승, 3분의 1승, 6분의 1승이니까 당연히 6분의 1승으로 일치를 시키는 게 유리하겠죠. 그러면 3의 2분의 1승이 6분의 1승 되면 내부에 3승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워지면서 2분의 1승이니까. 마찬가지 얘도 6분의 1승이면 3은 2승이고 2는 그냥 2야. 그래야 분배해야 3의 3분의 1승, 2의 6분의 1승. 얘도 마찬가지 6분의 1승 되려면 2는 3승, 3은 1개. 그러면 얘가 27의 6분의 1승, 얘는 9, 2, 18의 6분의 1승, 얘는 8, 3, 24의 6분의 1승이기 때문에 큰 게 큰 거기 때문에 제일 큰 게 A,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AU라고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얘를 할 때 이걸 풀지. 1번, 2번 어떤 거? 뭐가 안 됐어?
둘 다 안 돼요.
그러니까 봐봐, 얘를 완전 제곱, 그러니까 결국은 곱셈 공식의 확장인데 얘는 제곱하면 1승 1승 나와.
예.
근데 얘는 제곱하면 야 4분의 1승을 제곱하면 뭐가 나오겠어?
2분의 1승.
아하.
그러면 내가 얘를 뭐라고 놓고 네모로 놓고 얘 제곱하는 겁니다.
제곱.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 2분의 1승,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승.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 이거 제곱한다고 이거 음수 안 없어져요?
플러스 2.
지수의 제곱은 가로 열고 곱하기니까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2 앞 d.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건데 얘랑 얘랑 역수니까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얘가 네모의 제곱이에요. 내가 찾고 제곱입니다. 그러면 얘가 3이잖아. 그럼 네모의 제곱이 5거든. 그러면 네모는 뿔마 루트 5인데 이게 플러스인가 마이너스인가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X는 양수.
양수면 얘도 양수 얘도 양수야.
저기 줬어요, 근데.
그러니까 양수라고 줬는데 양수라고 주면 거듭제곱이 쉬어도 양수란 말이야. 그럼 결과 양수겠죠. 가운데가 빼기면 좀 고민해봐야겠지만 양양이기 때문에 내가 찾고 싶은 친구는 양수다라는 겁니다. 플러스라서 그래. 마이너스면 고민해봐야 돼요.
예.
왼쪽이 큰지 오른쪽이 큰지. 마찬가지 내가 하는 게 2분의 1승 2분의 1승인데 이건 2분의 1승 3승 3승. 이건 제곱 제곱이니까 분모 분자를 각각 찾아줘야 돼. 그러면 내가 아는 게 요건데 요거를 제곱하면 양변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2 앞 뒤는 9니까 7이거든. 1승 1승이 7이요. 분모 제곱 제곱은 얘를 또 제곱해서 만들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에 더하기 2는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지 않나요? 이거 x 더하기 x 마이너스 1승의 제곱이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2 앞 뒤니까. 그러면 얘가 7이니까 49. 그럼 분모는 49라고 그냥 빨리 찾는다 이거지. 마찬가지 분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3승 3승이거든. 그럼 3승 3승 공식이 두 개 있어. 3승 더하기 3승은 공식이 두 개 있는데 곱셈 공식이 있고 곱셈 공식이 활용이 있습니다. 곱셈 공식은 곱하기로 바꾸는 게 곱셈 공식이야. 그래서 3승 3승은 1승 곱하기 2승
빼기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혹은
A x 플러스 y의 세제곱 빼기
합의 세제곱에다가 빼기 3xy x 더하기 y, 즉 두 개란 말이야.
플러스.
즉 곱하기로 바꿀 것인가 혹은 세제곱에 차로 바꿀 것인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근데 지금 얘는 제곱 제곱을 알아야 되는 단점이 있고 얘는 지금 합과 곱만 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보통 이런 친구들은 곱 이쁘기 때문에 얘가 좀 이쁘긴 하죠. 그러면 넣어주면 얘 먼저 구하면 x의 2분의 1의 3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3승은 두 개의 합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역수 사라지고 3 곱하기 합이야. 그러면 3승 3승은 얘 3승인데 3이야. 27. 얘가 3이야. 빼기 9. 그러면 얘가 18이란 말이지. 그러면 얘가 18이야. 끝났죠? 그럼 따라서 분자는 얘가 18, 18 더하기 3, 분모 49. 그러면 이제 49분의 27이니까 답은, 아이고 21이니까 7로 나누면 답이 됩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문제를 뭐라고 불렀냐면 식의 값 문제라고 불렀습니다. 얘는 식의 값 문제야. 중등 때는 식의 값이라고 불렀거든. 뭐 x가 루트 2 빼기 1이래. X 세제곱 뭐 더하기 뭐 2x 제곱 플러스 4는 뭐예요? 뭐 이딴 문제였단 말이야. 기억납니까? 이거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
제곱.
그냥 이거를 집어넣었어? 아니죠. 오래 걸려요.
모양을 만들어서.
이 상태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얘를 최대한 이쁘게 한 다음에 그 친구를 얘를 나눠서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이뻐지냐? 루트를 없애야 돼요. 그러면 1을 넘겨서 x 더하기 1은 루트 2, 양쪽 제곱하면 x제곱 2x 더하기 1은 2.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가 1이라는 소리니까 주어진 걸 얘로 나눴어요. 기억납니까?
예.
중3 내용이죠. 그럼 내가 x제곱 더하기 2x가 1이니까 주어진 거를 세제곱 2x제곱 더하기 4를 x제곱 플러스 2x 빼기는 0이니까 그냥 이 자체를 나눈 거야. 얘로 이렇게 풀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내가 아는 게 얘니까 주어진 친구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를 나눠서 그러면 이제 몫 x 뭐 이런 식으로 풀었단 말이야. 이제 잘못됐다 문제. 여기를 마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다. 2 남죠? 그러면 주어진 게 x를 묶었을 때 x제곱 빼기 2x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주어진 친구를 얘 나왔더니 몫이 2에 나머지 2. 근데 얘가 0이니까 답은 2. 이딴 식으로 풀었단 말이야. 이거랑 풀이 과정이 똑같습니다. 똑같이 풀면 돼. 그럼 똑같이 풀 건데 얘는 넘겨서 제곱해야 루트가 사라지는 게 보이지만 잘 안 보여. 얘는 지금 보면 x의 2의 3분의 1승은 빼기 이거 이쁘게 쓰면 2의 제곱, 이거 2의 제곱이니까 지우고 지우면 4제곱근 4는 세제곱근 2야. 이렇게 역수니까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이거든. 이렇게 이렇게 준 거야.
예.
얘를 주고서 얘를 이쁘게 하지. 그러면 내가 이 친구도 넘긴 다음에 제곱하면 이뻐지는 거잖아. 마찬가지 얘도 넘긴 다음에 제곱하면 좀 이뻐져요. 뭐 그냥 제곱해도 되긴 하지만 이해됩니까? 그래서 그냥 세제곱을 해도 되지만 넘긴 다음에 하면 조금 더 이쁘긴 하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넘겨. 넘기면 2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은 2의 3분의 1이에요. 이 상태라는 좀 더 이쁜 느낌이 좀 있다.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세제곱 해버리면 이거 왜 이거 넘겼냐면 여기 가운데가 플러스라서 그래요. 얘가 마이너스 있으면 얘를 넘기기 좀 이쁘긴 한데 어찌저찌든 뭐 누구를 넘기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닌가? 해볼까 일단. 그러면 넘긴 다음에 3승 3승 하면 이거 세제곱 공식이거든. 앞에 거 세제곱 플러스 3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그대로 2의 3분의 1 플러스 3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제곱 2의 마이너스 3분의 2 뒤에 거 세제곱 그러면 2의 마이너스 1 2, 2야. 그러면 x 세제곱 이쁘게 쓰면 이거 8분의 1이거든. 플러스 3분의 8 x제곱 이거 얼마니 이게? 잘못 썼다. 이거 아니다. 미안, 잘못 썼어. 미안해요. 다시 쓸게. 이거 3 곱하기 2의 마 3분의 1승 x제곱 마찬가지 이거 플러스 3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2의 x 냅둘게. 2분의 1이니까 넘겼으면 마이너스 2분의 3 0이 끝. <coughs> 이렇게 되겠죠? 방금 말한 것처럼 이게 쉬운 문제면 막 풀어도 풀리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 이게 이쁘게 풀면 좀 더 빨리 풀리는 건데 이거는 막 풀면 안 나오네요. 그러면 이쁘게 풀어야지만 이쁘게 보인다 소리거든. 이쁘게 다시 풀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다시 풀면, 그러니까 얘는 원래 뭐 하는 거냐면 내가 아까 3승 3승 공식 여러 개 있다고 했잖아. 이거 마찬가지. 안 나오네. 그러니까 이쁘게 잘 안 보여요. 다시 볼게. 그럼 얘는 이제 어떤 계열이냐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 더하기 y의 3승은 세제곱 3 x제곱 y 3 xy 제곱 y 세제곱이죠. X 세제곱 y 세제곱 플러스 이거 3xy로 묶었으면 x 더하기 y지. 그죠? 그래서 합의 세제곱을 이렇게 쓰기도 한다. 마찬가지 차의 세제곱도 똑같거든. 차의 세제곱도 우리가 차의 세제곱은 뿔마 뿔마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여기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가 얘를 마이너스로 묶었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합의 세제곱, 차의 세제곱이 다음처럼 쓰면 얘가 잘 안 쓰는 경우긴 해. 근데 얘를 좀 안 쓰면 너무 모양이 안 이쁘다. 얘를 써야 좀 이뻐집니다. 그러면 이거 이쁘게 쓰면 x가 3분의 1승 빼기 마이너스 3분의 1승이니까 요거 써주면 양변을 세제곱하면 내가 x의 2분의 3승 빼기 마이너스, 아이고, 다음 친구의 3승을 계산하고 싶은 거야. 근데 차의 3승은 앞에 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하면 2죠? 빼기 세제곱하면 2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기 두 개의 차란 말이야 이렇게. 그죠? 넣어버리면 얘는 역수에 사라지고 x세제곱은 얘가 얼마야? 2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 맞아? 2분의 3 이게 2고 이게 2분의 1이니까 빼기 3 얘가 뭐요? 얘가 x지. 얘가 x야. 다시 x가 등장해야 돼. 이게 x란 말이야. 넣어주면 3x야. 그래서 내가 어떤 식으로 얻어낸 거냐면 x세제곱 플러스 3x는 2분의 3 얘로 문제를 풀 생각을 해야 돼요. 얘를 얻어내는 게 우리 이 문제의 목표입니다. 근데 이게 원래 아까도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아까 이쁘게 안 된 거야. 일반적인 문제는 보통 이쁘게 안 보여 이렇게. 그래서 아까 응?
바로 나오네요. 바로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좀 쉬운 문제는 막 계산해도 막 열심히 계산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식 딱 아까 말했지만 중진거도 마찬가지지만 루트가 사라진 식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안 나왔잖아. 이쁘지 않아서 그렇잖아. 얘는 이렇게 풀어야만 좀 잘 보이라 뜻이 아까도 잘했으면 보였을 텐데 안 보였죠? 그래서 이걸 찾으면 4배 하면 4x 3승 플러스 12x가 4 곱했으니까 6이니까 답은 바로 6이죠. 요딴 식으로 푸는 겁니다. N이 2랑 20 사이 자연수인데 다음 친구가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니까 이쁘게 쓰면 5의 제곱 곱하기 세제곱근 제곱근이니까 6분의 1승입니다. 5에 원래 5승이 있는데 6분의 5승이네 이렇게.
예.
이쁘게 쓰면 얘는 5의 제곱 플러스 6분의 5니까 5의 몇 승인 거야? 5의 6분의 12, 17승인 거야 이렇게.
예.
그런데 얘가 어떤 수의 n 제곱근이 되고 싶대. 얘가 어떤 수의 n 거듭제곱이니까 n분의 1이 되고 싶대. 내가 얘를 이쁘게 해서 다음처럼 만들었어. 5의 6분의 17승이야. 얘가 어떤 자연수, 별이 자연수라고 한다면 어떠한 자연수의 n 거듭제곱근 n분의 1이 되고 싶다고.
N1이
그럼 될 수 있는 건 이런 거란 말이야. 얘가 지금 뭐밖에 없어? 6분의 17승이니까 뭐 이런 걸 만들어 보면 돼요. 얘는 지금 5의 17의 6분의 1승 이런 꼴이 되고 싶다고. 그럼 얘 n이 6인 거거든. 지금 얘가 별의 어떠한 자연수의 n분의 1승이 되고 싶어. 그럼 일단 6분의 1승이기 때문에 6분의 1 빼주면 5의 17의 6분의 1승처럼 만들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2 하나 더 주면 얘가 만약에 12분의 1승이면 2 주면 되는 거니까 5의 34 일단 식인 거야. 즉 6분의 1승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건 6의 배수밖에 될 수 없다고. 얘를 어떠한 자연수의 n분의 1승 되고 싶으면 지금 얘가 6분의 1승밖에 없기 때문에 6분의 1승 빼주면 어떠한 이 친구의 6분의 1승. 그러면 여기에 곱하기 2 해주면 곱하기 2니까 6에 곱하기 2하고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n이 12인 거거든. 마찬가지. 여기가 18분의 1이면 세제곱, 이런 거야. 다시 얘는 5에 17 곱하기 2. 그러면 지워지는 거니까. 마찬가지 얘도 5에 17 곱하기 3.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얘는 6 곱하기 2, 6 곱하기 3 이런 식이란 말이야.
어떤 자연수의 18분의 1승, 자연수의 12분의 1승. 그럼 얘는 n이 18일 때. 이런 꼬라지, 즉 결국은 다음 수 되려면 n이 될 수 있는 건 n은 6배수라고. 그래서 지금 모양을 최대한 이쁘게 바꿔놓은 다음에 요구하는 게 뭘까? 5의 6분의 17승이 어떠한 자연수의 n분의 1승 되고 싶다? 그러면 거듭제곱, 즉 분수승만 바깥으로 뽑은 다음에 모양 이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모양을 만들어 보면 되지. 제일 쉬운 모양. 아, 결국은 6분의 1승이 되면 됐구나. 그 다음은 2주고 2주고 3주고 3주고 4주고 4주고. 근데 그 다음 될 수 없는 게 n은 2부터 20까지니까 더 이상 될 수 없겠지. 그럼 될 수 있는 n은 다음 세 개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n의 합이니까 답을 낼 수 있겠지. 19번 보면 부피가 54니까 가속도비 3xy니까 54는
3xy.
3xy니까 xy는
18.
18. 얘를 만족할 때 다음 친구의 최소야? 이거 이쁘게 쓰면 어떻게 해야 돼?
네.
x의 2의 x분의 1승 곱하기
곱하기
2의
2의 y분의 2승.
y분의 2. 이쁘게 쓰면 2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2죠.
네.
최소야.
네.
그럼 내가 이거 아는데 밑이 2인 지수니까 얘 최소가 전체 최소겠지? 그죠? 얘가 크면 클수록 커지고 전체가 커지고 작으면 지수가 그러니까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가 크면 클수록 전체가 커진단 말이야.
아, 네.
그러면 내가 얘 최소야. 어떻게 하면 되니? 합 곱이 18 다음 최소 이거 산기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3이요.
상기해요?
두 개의 합은 크거나 같아요. 두 배의 루트 곱. 곱이 얼마니까? 18. 어떻게 돼? 2 곱하기 루트 18분의 2니까 9분의 1이야?
예.
그럼 얼마야? 3분의 1, 3분의 2야?
예.
그럼 최소가 3분의 2네. 그러면 내가 찾고 싶은 최소는 2의 3분의 2승이네. 그럼 지금 답이 거듭제곱 모양이니까 굳이 거듭제곱 바꾸자면 세제곱근 2의 제곱이니까 4겠네요. 세제곱근 4라고 쓰면 되겠죠. 즉 내가 주어진 게 뭔지 구하고 싶은 게 뭔지 항상 전학기에 나올 수 있다는 걸 반드시 파악해야 됩니다. 산기는 그러니까 코시는 다시 안 나오거든. 코시는 거의 안 나옵니다. 코시는 다시 볼 일이 없는데 산기는 고3까지 나옵니다. 꾸준히 나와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문장이 굉장히 굉장히 길거든. 이거 실전 문제 더 길어요. 근데 지수에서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가장 잘 나오는 게 활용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굉장히 긴 문장을 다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떠한 변수가 어떤 건지 일단 아셔야 되고요. T는 시각이고요. 개체수가 NT고 T일 때의 개체수, ABC는 양수, 상수, 상수는 냅두면 되는 거고요. K는 최대 개체량이래. 그리고 주어진 숫자를 집어넣어서 여기다가 넣어서 식을 찾아내야 되는데 이건 잘 읽어야 돼. T가 5일 때의 개체수는 T가 5일 때의 개체수 N5를 말하는 N5.
예.
N5는 뭐래?
2분의
최대 개체량의 2분의 1이라고. 이게 뭔데?
2분의 K.
K야, K의 2분의 1입니다. 2분의 1 K라고.
네.
얘가 2분의 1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N5는 최대 개체량 K의 2분의 1이라고. 2분의 K. 근데 N5는 뭐야? 일단 5는 돼. 1 더하기 C 곱하기 A의 마이너스 5B 분의 K가 2분의 K라는 소리니까 KK 지워지면 분자 1이니까 분모끼리 똑같은 소리겠죠? 그러면 분모가 1 더하기 CA의 마 5B승이 2야. 그러면 C 곱하기 A의 마 5B승이 1이라는 뜻입니다. 이걸 한 번 더 하면 돼요. 한 번 더. N, K, T가 7일 때 N7은 최대 개체량 K의 4분의 3이었다. 그러면 N7은 최대 개체량 K의 4분의 3, 4분의 3K. 그러면 N7은 T에다가 7 나오기 때문에 1 더하기 C 곱하기 A의 7B승 분의 K. 그럼 지워지고 지워지고 뒤집어지니까 1 더하기 C의 A의 마 7B승은 3분의 4야. 그럼 넘기면 CA의 마이너스 7B승은 3분의 1이라고 우리가 두 개의 식을 얻어낼 수 있다. 활용 문제는 문장을 잘 읽고 대입해서 식만 이끌어내면 되는데 대입할 때의 식은 잘 읽어야 돼요. 전체를 다 꼼꼼히 읽을 필요는 없고요. 뭐가 뭔지, t가 뭔지, n이 뭔지, k가 뭔지, 상수가 뭔지 그런 건 중요하지, 그런 건 알아야지만 다 읽을 필요는 없고 대입하는 식, 대입하는 문장은 잘 읽어야 돼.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다음 두 개를 잘 연립해서 C랑 B만 찾으면 돼. 그럼 뭐 해? 나누면 되지 않을까? 양변을
네.
나누면
A 2승 나올걸요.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껄려가 게 아니라 연산을 해야지.
네.
껄려가 뭐여?
했는데 A의 2B가 뭐 나와서.
그럼 양변 나눠버리면 밑이 똑같은 지수의 나누기는 지수의 차니까 A의 마 5b승 빼기 빼기 7b니까 더하기 7b 3분의 1 역수취하면 3. 그러면 A의 2b승이 3. 그러면 양수니까 A의 B승이 루트 3입니다. 라고 우리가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A의 2b승이 3이니까 그러면 A의 B승을 제곱한 게 3이란 소리니까 우리가 A의 B승이 3, 상수는 항상 냅두는 겁니다. 그럼 다시 집어넣어서 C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럼 1 더하기 C에 A의 B의 마이너스 5승이야. A의 마 5B승은 결국은 가로 열고 거듭제곱이 지수의 곱이기 때문에 잘랐으면 B승의 마 5승 그러면 1 더하기 C의 A의 B승이 마 루트 3 마 5승 2 넘기자. 그럼 C 루트 3의 마 5승이 1이니까 넘기면 C는 그냥 넘어가니까 루트 3의 5승이거든. 그럼 루트 3을 5승 하면 4승이 이쁘죠? 4승이 9니까 9루트 3이야. 이런 식으로 지수에 대한 그냥 연산일 뿐이거든. 뭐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좀 덜 익숙할 뿐이야. 그래서 미리 넘겼어야 되는데 넘기고 넘기고 음수승은 역수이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C가 루트 3의 5승이다. 그럼 5승이니까 4승 승 자르면 4승이 9니까 차지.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건 T가 9일 때 개체수 N9란 말이야. N9. N9는 일단 9는 거잖아. 그럼 9넣으면 1 플러스 C의 A의 마이너스 9B 분의 K. K는 못 구하니까 냅두라고 보기에 있는 거고, 1 플러스 C가 9 루트 3, A의 마 9B는 A의 B승의 마 9승 분의 1이야. 분의 K. 그러면 A의 B가 루트 3. 그럼 1 플러스 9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의 마 9승 분의 K. 미리 계산하고 하자. 야, 루트 3의 마 9승은 마이너스는 역수야. 그러면 루트 3의 9승분의 1이야. 그러면 9승은 루트는 8승 하면 사라지니까 8승 하면 뭐시여? 제곱에 4승이니까 81이거든. 루트 3의 8승은 루트 3의 제곱이 3이니까 3의 4승. 그럼 이제 1 플러스 9 루트 3 곱하기 81분의 81 루트 3분의 1 지워지고 지워지면 9분의 1. 그럼 1 더하기 9분의 1분의 K거든. 그러면 이제 얘는 9분의 10이니까 9분의 10분의 K니까 분모 뒤집어 올라가면 K 곱하기 10분의 9.
10분의
그러면 끝났죠? 이렇게 그냥 계산 문제일 뿐이야.